자, 안녕하세요. 와가짐티비의 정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저희가 그 가압 사이클 장비의 상체 리뷰, 그리고 벨트 착용법과 간단한 운동 비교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그 거기에 맞춰서 오늘은 하체에 대해서 벨트 착용법과 그리고 간단한 운동 비교에 대해서 한번 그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하체용 전용 가압 벨트입니다. 자, 상체하고 비교했을 때 확연히 크죠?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틀린 게, 이 상체 같은 경우는 단방향으로만 조일 수, 조이게끔 되어 있지만은 하체 같은 경우는 좀 더 힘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자, 요쪽과 요쪽 양방향으로 조여지게 되는 거죠. 자, 상체는 얘가 없었죠? 한 방향으로만 조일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양손으로 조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팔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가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팁. 이 호스를 보게 되면은 이 방향이 아래쪽에 되게끔 가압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게 지금 반대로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중력 때문에 얘가 꺾이게 되겠죠. 꺾이게 되면은 중간에 가압이 제대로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꺾이지 않게 아래쪽을 향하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좌우의 방향인데요. 지금 요 벨크로의 방향이 내 몸 안쪽으로 오게끔 해주시면 돼요. 즉, 얘는 몸 안쪽이기 때문에 오른쪽이 되겠죠. 음, 그렇게 되면은 이 벨크로 부분이 내 다리의 측면으로 오게 됨으로써 운동을 할 때 이 대퇴사두의 간섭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 벨크로가 이 앞쪽으로 온다. 그러면은 이 스쿼트 동작이라든지 뭐 레그 익스텐션 같이 다리를 뻗는 동작이 있어서 이 대퇴사두에 간섭이 생겨가지고 통증을 일으킬 수가 있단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벨크로의 방향이 측면으로 올 수 있게끔 해주시게끔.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벨트의 앞쪽 방향이 내 몸 안쪽으로 오게끔 되면서 정면에서 이 마크가 보이게끔 되는 거죠. 자, 한번 착용해 볼까요? 실제로 착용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벨트 호스가 아래쪽 오게끔 해주시고요. 그대로 벨트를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마크가 있는 벨크로 부분이 내 몸 안쪽으로 오는 방향, 즉 오른쪽이죠. 자, 오른쪽 다리를 끼워줍니다.
자, 위에까지 올려주시고 요 호스가 요 앞쪽에도 보이게끔, 그리고 중요한 거, 요 버클 부분이 이 다리의 측면 부분에 오게끔 해주시고 양쪽으로 당겨서 붙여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호스 아래쪽 와 있죠. 마크가 있는 벨크로 부분이 몸 안쪽으로 왔어요. 이건 왼쪽이죠. 자, 풀어주시고, 자, 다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위쪽까지 쭉 올려주시고 나서, 자, 위치, 요 버클 위치만 잡으시면 돼요. 자, 버클 위치가 내 다리 측면 부분에 오게끔 맞춰주시고, 자, 양쪽으로 쭉 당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자, 마크가 앞에 보이게끔 됐죠? 그리고 호스가 내 몸 앞쪽에 나오게 되겠죠. 그죠? 나중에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간섭 없이 운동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측면을 봤을 때 버클 부분이 옆으로 오게끔, 마크가 앞쪽에 오게끔. 자, 이 상태에서 장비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벨트를 착용시켰고요. 다음은 가압 사이클 장비 본체와 연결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전원을 켜주시고요. 자, 소리가 나면서 전원이 켜지죠. 자, 그대로 장비 버클을 바지에다가 고정시킵니다. 네. 자, 그대로 이 그룹과 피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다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체보다는 높게 시작할 거예요. 자, 프로로 갑니다. 프로로 가서 로우로 갈 거예요. 자, 호스를 그대로 연결시켜 주시고, 음. 자, 연결 방법 저는 지난번 리뷰 때 설명을 드렸죠. 소리가 날 때까지 꼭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걸로 장착은 끝났습니다. 그대로 눌러주시면은 압력이 들어가게 되겠죠. 오케이, 이걸로 세팅은 완료입니다. 자, 지금부터 가압 트레이닝을 실제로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오늘도 가압 한쪽과 안 한쪽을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한쪽은 풀고 운동을 시행해 볼게요. 자, 왼쪽은 풀고 그냥 가압 전 하체 허벅지의 두께를 측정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한 사이클 육 분 삼십 초 운동을 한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압 전 오백십육 밀리미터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운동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지금 오른쪽 하체만 가압을 한 상태에서 한 사이클 약 육 분 삼십 초 정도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력 들어가고요. 준비, 시작.
자, 육 분 삼십 초 정도 운동 한 세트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육 분 삼십 초 정도 했고요. 오백이십육에서 오백삼십오 밀리미터로 펌핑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 자, 오늘은 가압 사이클 장비의 하체편을 리뷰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어, 지금 뭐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제 나이가 이제 한 중반, 후반으로 넘어가는 노년층까지 다리 근력은 누구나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실제로 운동을 하기에 앞서서 부상의 위험이라든지 그리고 뭐 무거운 거 들다가 허리를 다칠 수 있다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압 트레이닝은 뭐 무게를 들지 않고 내 몸무게만의 하중으로도 충분히 하체 근력을 단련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굉장히 부각되는 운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이제 뭐 운동을 매일 하는 사람도 가압 트레이닝으로 워밍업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웨이트 운동을 들어가게 되면은 부상의 위험이 현저히 떨어지게 돼요. 그리고 효과도 더 극대화가 되고 시간도 굉장히 절약할 수가 있고요. 물론 그 운동을 자주 하지 않으신 분들, 가압 트레이닝 벨트를 차고 가볍게 걷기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가볍게 뭐 제자리에서 무릎을 올리는 동작이라든지 이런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근력을 그 훈련시킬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운동이죠. 자, 기회가 된다면은 한 번쯤 이 가압 트레이닝 장비를 렌탈을 해보셔가지고 한번 해보기를 굉장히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가압 벨트를 이용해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운동하는 운동 루틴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하고 어느 정도의 운동 강도로 했을 때 운동 효과가 극대화가 되는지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